전지적 독자 시점의 주인공 안효섭 씨, 이민호 씨, 최수빈 씨, 신승호 씨, 그리고 나나 씨입니다. 자, 이분들이 주인공이 돼서 새롭게 써내려갈 그 이야기, 그 작품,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전지적 독자 시점 메인 예고편 함께 만나보시죠.
내가 좋아했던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와우! 오늘 너무 멋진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그냥 화보인데요, 화보? 여러분 소리를 제대로 지르셔도 돼요. <laughs> 자, 3초 드립니다. 3초. 좋아요. 네, 아 멋집니다. 수영하세요? 폐활량이 어마어마했어요. 자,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우리 팬분들 그리고 예비 우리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쇼케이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효섭 씨 어때요? 소감이?
일단 감사합니다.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굉장히 떨리는데 오늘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민호 씨 반갑습니다.
네. 그 어떤 행사보다 사실 이렇게 작품을 가지고 인사드릴 때 가장 행복한 것 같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최수빈 씨.
네.
<laughs>
저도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승호 씨.
네, 안녕하세요. 이현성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나 씨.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와우. 아니, 지금 나나 씨 지금 딱 화면에 잡힐 때 진짜 그 제가 예, 지금 잡지를 딱 펼친, 매거진을 딱 펼친, 패션지를 펼친 그런 느낌이 오늘 너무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지금 이 자리에 또 우리 예비 관객 여러분들 너무 고마운 팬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온라인 생중계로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다섯 분 이렇게 손인사로 한번, 네, 우리 또 온라인 생중계로 함께해주고 계신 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효섭 씨, 우리 김독자 씨, 지금 많은 독자분들께서 지금 온라인 생중계로 함께하고 계신데 오늘 좀 어떤 모습 보이겠다 대표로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일단 <laughs> 저희 영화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고 나온 만큼 최대한 어필을 많이 해서 더 많은 사랑을 받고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남다른 각오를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지금 다섯 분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여유 있게 지금 앉아 계세요. 근데 잠시 후부터는 여유가 없을 예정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4개의 시나리오가 주어집니다. 이곳에서 4개의 시나리오를 클리어 하셔야 하고요. 지금 이민호 씨가 깊은 한숨을 <laughs> 쉬셨는데요. 네. 자, 각 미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상의 코인이 주어지고요. 제공이 되고요. 마지막 시나리오까지 이 완결이 된 후에 코인을 가장 많이 획득하신 분이 오늘의 우승자가 됩니다. 네.
우승을 하면 뭐가 있나요?
엄청난 혜택이 있어요. 제가 진짜 봤는데 엄청난 깜짝 놀라실 일이 벌어지니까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지금 성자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지금 온라인으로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끝까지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면서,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laughs> 준비되셨어요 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과 함께 시나리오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공개합니다. 첫 번째 메인 시나리오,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맞추시오입니다. 이거는 뭐 전지적 독자 시점을 정말 열심히 촬영하신 분들이라면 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대사와 관련된 거고요. 모두 다 작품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갑자기 그 나나 씨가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 안경을 지금 위로 올렸어요. 지금 전투력이 지금 불끈불끈하고 있는데 빈칸에 들어갈 단어, 대사가 나오고 그중에 빈칸이 있으면 그걸 맞춰주시면 되는데 그 대사를 맞춰주시는 분들께 바로바로 저희가 100코인씩을 드립니다. 100코인. 네. 구호를 외쳐야 되는데 구호는 극 중에 본인 이름입니다. 독자, 중혁, 상아, 현성, 희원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희원.
유중혁.
오, 희원.
독자.
안경 내가 올릴 때부터 알아봤다. 예. <laughs> 희원. 지금 이민호 씨 이렇게 여유 있을 때가 아니. 하나, 둘, 셋.
네. 유중혁.
중혁이에요.
아, 중혁이는 성을 붙여야 돼요.
세 글자로 하다가 늦어.
유가 안 붙으면 약간.
그래요?
예.
이따가도 붙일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독자, 지금 독자 이럴 때가 아니에요.
독자!
독자, 독자 좋아요.
독자! 독자.
자, 갑니다. 문제 드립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기원!
기원. 소설 속.
소설 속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 아닙니다.
유중혁.
중혁
소설 속의.
아닙니다. 자, 그걸 받아? <laughs> 소설 아닙니다. 자, 이건 독자 대사예요. 자, 여러분, 내가 좋아했던 나의 땡땡땡땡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여러분들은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절대 이분들을 위해서. 자, 아셔야죠. 독자.
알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현성 알아야죠.
소설.
자, 정답 아시는 분?
상아!
상아.
소설 속 애.
저기 죄송한데 그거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소설 아니에요. 자, 내가 좋아했던 나의
독자.
독자.
주인공이? 아, 아닌데?
유중혁.
독자 말이죠. 아닙니다.
사랑했던.
사랑했던 아니에요.
희원.
기원.
작가님의.
작가님이 아니에요.
독자.
독자.
좋아했던.
좋아했던 아니에요. 그 독자의 상황을 생각해보세요. 독자가 어릴 때부터.
현성 맞출게요.
현성 맞추세요.
전부였던.
정답입니다. 오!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현실이 됐. 야, 현성 한 칸이 있네요. 계속 가만히 있다가. 원래 알고 있어서 아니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이런 걸 흔히 얻어 걸렸다 그러는데 일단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100코인 가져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조금 전에 인사하셨던 그 여유 사라졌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유중혁 씨 지금 손 붙일 때가 아니에요. 다시 갑니다. 두 번째 문제 주세요.
근력에 코인을 투자합니다.
유중혁.
중혁, 유중혁 빨랐어요.
300.
300코인 정답입니다. 아, 수빈 씨 알고 계셨어요? 최수빈 씨 알고 계셨어요?
네, 알고 있었습니다.
아, 살짝 0.01초 차이로. 자, 이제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다음 문제. 일단 지금 이민호 씨가 100코인 가져가면서 다음 문제 드립니다.
니들은 이게 재밌다 이거지.
땡땡땡. 상아!
성자들, 니들은 이게 재밌다 이거지?
정답입니다. 아, 야, 이거 진짜 도전 골든벨보다도 짜릿합니다. 자, 지금 순서대로 100코인, 100코인, 100코인. 수빈 씨가 100코인 가져가고요. 나나 씨 안경을 올리셨잖아요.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열심히 해주세요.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독자 씨는 꼭 이 세계에서 살아본 사람 같아.
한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유중혁. 독자.
유중혁 빨랐습니다.
99.
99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과연 정답입니다.
나이스.
이민호 씨가 100코인을 또 가져가면서 또 본인 대사였는데 또 정확히 맞췄어요.
제 대사 아닙니다.
제 대사입니다.
독자씨! 독자씨!
지금 다 제 대사라고 해가지고.
<laughs> 독자씨!
네네.
대사가 너무 많았죠?
아니, 잘해볼게요.
네, 자, 지금 양 끝에서 우리 나나 씨랑 우리 독자 씨 잘 해주셔야 됩니다. 효섭 씨. 다음 문제, 아직 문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작가님, 저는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아, 진짜! 진짜.
적자요?
아, 진짜. 아, 독자.
독자, 독자?
김독자. 네. 결말.
결말 정답입니다. 작가님, 저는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과연 독자는 다른 결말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궁금해지면서 안효섭 씨까지 100코인을 가져가면서, 자, 나나 씨 이렇게 되면 <laughs> 분발하셔야 됩니다.
네.
자, 본인 이름 까먹은 거 아니죠?
희원.
좋습니다. 희원, 다음 문제 드립니다.
왜 네가 모델을 저렇게? 어차피 아니었잖아.
독자!
유중혁 빨랐습니다.
아니, 너무 잘 맞추면 재미없는데 이거.
맞추지 마요.
<laughs> 정답은
아, 무, 것도. 것도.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요거 한번 제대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야, 김독자. 어차피 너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정답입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지금 이민호 씨 100코인을 더 가지면서 지금 뭐 언뜻 생각해도 지금 선두입니다. 다음 퀴즈, 이번에 나나 씨가 맞출 수 있을지 다음 퀴즈 주시죠.
나는 내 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희원.
희원! 아, 우리 독자 씨 또 이러다가 지금 정확히 문제를 나는 내 땡땡들과 함께. 희원!
일부러 양보한 것 같아요, 독자.
일행들과 함께.
일행들
독자!
이걸?
<laughs> 아닙니다.
아니 이걸 틀려?
독자.
<laughs> 아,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자, 우리 독자
아니 뭐야 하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
정답입니다. 아, 이게 사실 같은 뜻이긴 한데 동료 일행, 근데 일행은 그냥 같이 있는 분이고.
그렇죠.
자, 지금 우리 나나 씨 너무 안타깝게 일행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동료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효섭 씨가 100코인을 다시 가져가게 되면서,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지금 시나리오 문제가 끝이 났거든요. 생각보다 빨리 지나갔죠. 너무 빨리 지나갔죠.
네.
예.
다음 시나리오들은 더 빨라집니다. 여러분 긴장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그렇다면 이제 코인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들이 조금씩 오시나요? 승호 씨, 첫 문제 맞추고는 계속 왜 가만히 계셨던 거예요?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죄송합니다.
예, 분발해 주셔야 되고, 자, 지금 그러면 코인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합니다. 자, 안효섭 씨 200코인, 이민호 씨 300코인, 채수빈 씨가 100코인, 신승호 씨가 100코인, 그리고 우리 나나 씨가 지금 코인은 없지만 앞으로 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항상 제로란 그렇습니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예, 분발해 주시기 바라면서, 어때요? 이렇게 첫 판 해봤는데 첫 시나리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요. 나나 씨 출사표 좀 던져주시죠.
집중하겠습니다.
집중하겠다. 근데 또 나나 씨가 집중하면 무서워지기 때문에 기대가 되고, 승호 씨 출사표 한번 던져주세요.
화이팅!
수빈 씨.
열심히 할게요.
아, 좋습니다. 수빈 씨 좋았어요. 잘하고 있어요. 이민호 씨 지금 단독 어떻게 보면 선두인데 어떻습니까?
대충 하겠습니다.
가진 자의 과연 이 모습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아마 오늘 이 네 번째 시나리오까지 하면서 여러분들의 인간의 희노애락, 예, 그런 성패 이런 모든 것들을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아유, 다음 두 번째 시나리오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면 해낼 수 없는, 예, 그런 미션이에요. 두 번째 시나리오 화면 주시죠. 절대 당황하지 않고 문장을 완벽하게 읽으시오. 자, 이런 시나리오가 도착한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문장을 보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문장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입장하시면서 우리 팬 여러분들이 직접 쓰신 포스트잇이 지금 이 자리에 붙어 있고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좌석번호 같이 적으셨죠? 좌석번호 적어서 그것도 읽어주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되고, 지금 가슴에 이렇게 인형 하나씩을 안고 계신데 효섭 씨가 대표로 어떤 인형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아까 예고편에 보셨던 것처럼 B형을 저희만의 스타일대로 꾸며봤는데요. 저는 좀 무난하게 MD로 한다고 해서 잘 팔리도록 디자인해봤습니다.
좋은데요. 굉장히 화려한데요. 진짜 B를 했고 B형이어서 B로.
맞습니다.
예. 자, 이민호 씨 B형 소개 좀 해주시죠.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MD로 만든다는 사실을 저는 알아가지고 좀 부족하지만.
귀여워요. 약간 악동처럼 했네. 악동처럼.
네네네.
예, B형, 악동 B형. 자, 수빈 씨.
좀 후회돼요. 색칠을 조금만 꼼꼼히 할 걸.
아, 반고흐래요. 수빈 씨는 나만의 반고흐래요. 예. 자, 너무 귀여워요. 알록달록. 그리고 승우 씨 소개 좀 해주세요.
저도 저기 수빈 누나랑 생각이 같은데 때가 너무 탈 것 같아서 너무 새하얀 게 그냥 집에 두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B형을 다들 집에 예쁘게 둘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자, 우리 나나 씨 굉장히 지금 화려합니다. 오, <laughs> 소개 좀 해주세요.
희원이가 좀 이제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꼬질꼬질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세상이 돌아온다면 수영복 입고 뭔가 시원하게 수영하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서 만들어봤어요.
단벌에. 예. 맞아요. 그런데도 지금 선글라스에 hot summer를 온몸으로 지금 표현을 해주셨고 희원 이니셜까지, 희원 러브까지 표현을 해줬습니다. 지금 이 각양각색의 B형, 배우분들이 직접 꾸민 이 B형 인형을 오늘 시나리오 진행 후에 가장 마음에 드는 질문 또는 멘트를 뽑아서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인형이 여러분들한테 직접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하실 거는 내게 뽑혀라. 내게 뽑혀라. 예, 비나이다 비나이다 지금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내가 이거는 읽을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을 뽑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나오셔서 편하게 보시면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거를 웃지 않고 잘 읽어냈을 때 100코인씩 드리는 겁니다. 다 오세요. 우리 배우분들 다 오셔서 뽑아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이 B형 인형을 꾸미는 그 현장, 직접 그 비하인드가 궁금하실 텐데요. 그 비하인드는 롯데엔터 유튜브를 통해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롯데엔터 유튜브를 통해서 그 모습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뭐 집에 가시는 길에 바로 찾아보면 또 이거 꾸미는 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롯데엔터 유튜브고요. 자, 지금 뭐 거의 갤러리 오신 분들처럼 너무나 과연 내가 이걸 읽을 수 있을까? 왜냐면 이 문구가 뭐냐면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주접 댓글들입니다. 그래서 과연 웃지 않고 심호흡 없이 잘 읽어낼 수 있을지, 안 웃고 멋지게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뽑아서 나는 이거 여러 개 읽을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여러 장 뽑으셔도 됩니다. 자, 30초 더 드리겠습니다. 30초 안에 뽑아주세요.
자, 지금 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직접 쓰신, 예, 너무나 고마운 댓글들입니다. 읽은 개수만큼 코인을 드릴 거니까 많이 뽑을수록 유리하겠죠? 네. 우리 나나 씨는 17개 읽을 수도 있어요. 네, 조금 전에. <laughs> 자, 여러 개를 뽑아서 자리로 갖고 가주시면 됩니다. 지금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우리 배우분들이. 왜냐면 이거를 고르면 무조건 읽어야 되는 거고, 읽을 때 웃음이 터지지 않고 읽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들 표정 보세요. 자, 다 고르신 분들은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효섭 씨 뭔데 지금? 계속 여운이 남죠? 이걸 다 읽을 수 있을까? 이거 성우 씨 너무 좋은데요? 그것도 좋고. 이것도. 이거 부끄러워요? 네, 그것도 좋은데요. 자, 다들 고르셨나요? 진짜 여러분들 많이 했네요. 이야, 진짜 다양하게 있다. 무슨 천만 영화로 이거는 죄송하지만 인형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없겠지만 제가 너무 고마워서 한 장 뽑아봤어요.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동안에 천만 영화로 사행시를 적어주셨어요. 운 좀 한번 띄워주세요, 여러분. 천하제일 잘생긴 사람은? 만약 안효섭 아니면 이해 불가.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 이거 천만 각이잖아. 화면에 안효섭 배우 나오면 내 심장 관람 불가. 이분 너무 고마워요. 자, 안효섭 씨부터 준비되셨나요?
네, 이거 근데 자리를 먼저 얘기하나요? 아니면 A414라고 돼 있거든요.
자리 얘기해 주세요. A4에 14? A4 14. 어디 계세요?
저기 계신 것 같아요.
저분입니다.
너무 진심이 느껴져서 여기 오려고 애기들 두고 날라온 유치원 선생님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전독시 화이팅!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건 뭐 사실 주접 댓글이라기보다 본인의 상황을 얘기해 주신 거잖아요. 근데 너무 진심 어리게 좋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예, 또 하나 있죠.
이것도 이제 삼행시로 적어주셨는데 전독시로 전, 전화, 독, 독촉하여 주시옵소서. 시, 시간이 없습니다. 개봉일이 다가오고 있사오니 예매하여 주시옵소서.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삼행시를 또 열심히 지어주세요. 이분 중에 과연 어떤 분한테 선물을 드릴지 잠깐 생각해 주시고요.
아, 네.
200코인 가져가게 됩니다.
네네.
네. 자, 이민호 씨 많이 뽑을 걸 그랬죠? <laughs> 자, 민호 씨.
C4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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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이세요.
네.
To 이민호 배우님, 올해가 무슨 해였죠? 아, 맞다. 사랑해.
잘했어요. 고비가 있었을 텐데 잘했어요. 끝나고 웃어서 괜찮아요. 이거는 통과합니다. 하나예요?
하나요. 네.
본인이 지금 300코인 가졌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여유 있는 모습 좋아요. 100코인 획득입니다.
네.
수빈 씨.
저 D34.
D34. D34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저기 뒤에 계시나 보다.
아, 저기 뒤에 계시나 보다. 저기 계시다, 저기. 네. 소개해 주시죠.
토끼 그림이 있고, 어머님, 우리 토끼가 울지도 않고 너무 잘해요. 채수빈 사랑해.
오, 우리 토끼. 저분이 또 우리 토끼한테 보내주셨고, 또 하나.
이게 너무 강렬해가지고. 여자는 채수빈한테 직진이지. B11 4. B11
B114.
살짝 손 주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이렇게 강렬하게 적어놓고 부끄러워.
저기는 거의 굉장히 기세등등하게 쓰셨는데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자, 우리 수빈 씨도 200코인 가져가면서 어떤 분한테 선물을 줄지 좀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네.
승호 씨.
근데 저 궁금한 게 앞에 효섭이랑 민호 형, 수빈 누나 다 한 번씩 웃지 않았나요?
네. 끝나고 웃어요, 끝나고.
아니, 저는 아예 안 웃을 준비하고
아,
이거 진짜 일단 해보겠습니다. 승호 형 잘생겼어요. 끝이에요, 이게. 그리고 다음 거 바로 하겠습니다. B97입니다.
또 남성분께서, 그렇죠? B97. 어디 계세요? 저기 계시네요. 지금 되게 부끄러워하면서 손을. 저분이요, 중앙에 딱 계세요. 그리고
네, 안 웃고. 신승호 배우님, 돌잡이 때 그거 잡았다면서요? 제 마음. 사진 찍어주세요. C94번입니다.
시구사. 아, 저분이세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분 더 있죠? 우리 승호 씨가 3장을 갖고 왔어요.
안 웃고. 신승호 배우님, 오빠는 물 없이도 잘 사나 보네요. 수없이 완벽하니까.
물수죠, 물수. 예.
C47.
C47. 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언어 유희가 대단해. 그 중에 누구를 주실 건지 일단 300코인 가져가면서 고민해 주시고요. 나나씨.
Y68 나나 배우님, 별 볼 일 없다면서요. 거울 보면 되니까요. 얼굴이 별처럼 빛나서.
지금 너무 슬프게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웃지 않는 건 좋은데 너무 슬픈 거 아닙니까, 나나 씨? 얼굴이 별처럼 빛나서. 아, 좋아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
자, 한 분 더 있죠?
그리고 A9 10.
A90.
나만 아는 소설이 아닌 모두가 아는 1000만 영화가 되길 응원합니다. 1000만 가보자!
아, 이거는 나나 씨한테만 한 게 아니라 이 작품 전독 씨에 주신 거예요. 좋아요. 자, 나나 씨부터 그 두 분 중에 어떤 분에게 200코인 가져가면서 어떤 분에게 B형을 주시겠어요?
네. 제 얼굴이 별처럼 빛났다고 해주셨던 분.
어디 계세요? 네, 저희가 자리에 확인하고요. 이따가 진행 요원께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호 씨, 수없입니까?
네.
아니면 잘생겼어요입니까?
아, 저 사실 임팩트 있게 승호 형 잘생겼어요 하고 싶었는데, 아니 저기 형님이 죄송해요.
네?
안 뽑히셨는 게 왜 그러냐면 되게 자신 없이 손을 드셔서, 그래서 저는
마음 흔들린다. 흔들린다. 한 번 더 크게 외쳐주세요.
이걸 안 뽑아?
저분?
저 형으로 할게요.
저요? 저 B형.
네.
좋아요. 수민 씨.
저는 부끄러워했던 B11 4.
B114.
네.
토끼?
아니요, 직진.
아, 직진. 직진요. 예, 저분께 선물 드리고요. 이민호 씨는 뭐 딱 한 분이죠.
네, 저는 고민하고 싶지 않아서 하나만 뽑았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이민호 배우님, 올해가 무슨 해였죠? 아, 맞다. 사랑해.
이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효섭 배우 두 개였죠.
네, 저는 애기들 두고 오신 이치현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 저분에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섯 분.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코인도 획득하고 그리고 선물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뭐 진짜 내 인생의 진통제야도 있고요. 주유소에 가면 항상 넣는 기름이 있어요. 온리유 뭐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하게 지금 다양하게 여기에 댓글들이 많이 있어요. 예, 아, 좋습니다. 전독 씨는 천상계 미남 미녀 집합소임 미모 폭발해서 카메라 렌즈 부서졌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요. 지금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머, 오빠는 웜톤이에요? 쿨톤이에요? 아니면 내가 평생 완주 못할 사랑의 마라톤임? 뭐 이런 다양한 <laughs> 댓글들이 있었다는 거 소개해드리면서 두 번째 시나리오를 클리어한 다섯 분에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팬 여러분들에게 선물까지 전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는데 요 열기를 살짝 저희가 숨 돌릴 시간 필요할 것 같아서 미처 오늘 사실 대화를 많이 나누지 못해서 이 작품에 대한 좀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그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 해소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위해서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전지적 독자 시점 캐릭터 commentary 영상 박수와 함께 만나보시죠.